외전 사화 약국의 그림자. 밤은 유난히 길었다. 서연이 기침하며 잠들면 현수는 한참 동안 그녀의 얼굴을 지켜보다가 겨우 눈을 붙이곤 했다. 하지만 오늘은 달랐다. 침대 곁에 앉아있던 그는 잠든 서연의 손을 조심스럽게 놓고 조용히 자리에서 일어섰다. 창밖엔 희뿌연 가로등 불빛과 아직 젖어있는 늦가을 낙엽 냄새가 느껴지는 것 같았다. 현수는 주머니를 만지작거렸다. 구겨진 종이 쪽지가 손끝에 닿았다. 약국 주소. 며칠 전 밤새 뒤척이다 결국 검색창에 입력했던 이름과 위치. 오늘은 더 이상 미룰 수 없다는 생각이 들었다. 작은 약국은 거리의 드문 불빛처럼 깜빡이고 있었다. 유리문을 열자 은은한 소독약 냄새가 그를 감쌌다. 카운터 뒤에는 둥근 안경을 쓴 중년의 약사가 천천히 고개를 들었다. 어서 오세요. 무엇을 드릴까요? 현수는 잠시 망설였다. 목이 바짝 타 들어가듯 말이 나오지 않았다. 손가락이 무릎 옆에서 움찔거렸다. 마침내 그는 낮게 말했다. 수면제를 좀 주실 수 있을까요?